You can't hit me with the words you fling now. You're never gonna keep me down. You're never gonna keep me down. No, no, no. You're never gonna keep me down. You're never gonna keep me down. No, no, no. Be lucky if I stick around. Maybe foolish, but I ain't a clown. No, no, no. You're never gonna keep me down. You're never gonna keep me dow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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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녕하세요. 윤키의 차알못 리뷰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기아 자동차의 스포티지 더 볼드 모델을 가져왔어요. 이천 씨씨의 가솔린 모델이고요. 렌트카기 때문에 낮은 등급의 옵션이고 이륜구동 모델의 하얀색이에요. 그럼 한번 스포티지 더 볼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스포티지는 에스유브이계에서 역사가 있는 자동차예요. 천구백구십일 년에 도쿄 모터쇼에서 전 세계 최초로 도심형 에스유브이를 컨셉으로 나온 차가 기아의 스포티지고요. 그 전에 에스유브이들은 다 크기가 크고 도심형보다는 산악지형에 좀 더 어울리는 에스유브이들이었는데 세계 최초로 도심형 에스유브이를 개발한 메이커는 기아고요. 그 일 세대 스포티지는 구십삼 년에 출시됐다가 이천이 년에 단종됐는데요. 국내에서보단 해외에서 더 인기가 많았어요. 일 세대 스포티지는 심지어 오픈카 모델도 있었을 정도로 도전 정신이 강했던 그 당시의 기아를 볼 수 있죠. 이 세대 스포티지도 많이 팔렸는데 일 세대 스포티지만큼 인기가 많진 않았어요. 스포티지 R은 기아자동차의 디자이너인 피터 슈라이어가 입사하고 난 후에 그의 손길이 처음으로 닿은 스포티지예요. 그리고 그 스포티지 R의 다음 모델은 지금 현존하는 가장 최신형 스포티지인 스포티지 더 볼드라는 차고요. 스포티지 R이 직선을 강조했다면 스포티지 더 볼드 모델은 조금 더 곡선을 많이 강조한 것 같고요. 스포티지 R은 라이트가 이쪽 라인으로 아래쪽에 위치해 있었는데 헤드라이트가 본넷 위치랑 동등한 이렇게 위로 올라갔어요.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는 포르쉐 카이엔이랑 수바루에서 나온 에스유브이가 있고요. 기아도 이 디자인을 잘 적용시킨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은 구멍이 막혀 있고요. 아마 높은 옵션에는 여기에 안개등이 달려 있을 거예요. 기아의 특유의 그릴이 있고요. 라이트가 이렇게 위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디자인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역대 스포티지 중에서 가장 완성도 있는 디자인이 아닐까요? 차 둘레로 하단부에 이렇게 검정색 플라스틱 몰딩이 있어요. 이 몰딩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이 차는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흙이 좀 튀어도 상관없다 이런 뜻으로 디자인 요소로 사용한 것도 있고요. 시각적으로 하단부에 검정색 라인을 배치해서 차가 좀 더 낮아 보이고 길어 보이게 한 걸 노린 것 같아요. 뒤 라이트가 포르쉐처럼 이렇게 하나로 붙었고요. 이 뒤에 라이트도 꽤 입체적으로 만들었고요. 면이 평평한 면이 아니라 들어갔다가 나왔다 하는 면이 있어요. 깜빡이랑 후진등은 하단 부위에 있네요.
하단부에는 투톤 컬러로 이렇게 디퓨저가 있고요. 트렁크는 자동은 아니고 수동이에요. 트렁크 공간은 투싼이랑 비교했을 땐 투싼보다 살짝 작은 것 같고요. 그렇다고 좁은 사이즈의 트렁크는 아니에요. 코나나 스토닉이나 티볼리보다는 훨씬 큰 사이즈고요. 그래도 준준형 에스유브이니까 지금 안에 유모차랑 이렇게 가방이 들었는데도 아직 공간이 많이 남죠. 그리고 요 하단부에도 숨겨진 공간이 있어서 데일리카나 육아용 차로 사용하기에 공간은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손잡이가 이렇게 있고요. 왼손잡이도 배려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요새는 공유경제가 대세죠. 굳이 실내에서 버튼을 누를 필요 없이 이렇게 누르면 열리는 원터치 시스템이고요. 그럼 스포티지 더 볼드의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뒷자리는 꽤 마음에 드는 편이에요. 첫 번째로 의자 시트가 푹신푹신하고요. 두 번째로 깡통 모델인데도 팔걸이가 이렇게 있고요. 세 번째로는 뒷자리 등받이 각도가 조절이 돼요. 이렇게 뒤로 많이 누-, 누울 수도 있기 때문에 장거리로 갈 때 엄청 편할 것 같고요. 얼마 전에 벤츠 지엘씨 깡통 렌트카 모델을 리뷰를 했는데 그 지엘씨 깡통 모델은 뒷자리 등받이 각도가 불편하고 조절이 안 됐거든요. 하지만 스포티지의 렌트카 옵션 모델은 뒷자리 등받이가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또 에스유브이라 머리 공간도 넓기 때문에 웬만한 중형차 정도의 편안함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시거잭도 있고요. 심지어 에어컨 나오는 것도 있어요. 뒷자리 열선 시트도 있고 앞자리로 한번 가볼게요. 스포티지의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운전석 시트는 전동이고요. 조수석은 수동이에요. 디자인은 약간 운전자 중심으로 비대칭 디자인이고 케이 파이브와 케이 쓰리의 인테리어랑 흡사한 것 같아요. 약간 스토닉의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전반적으로 기아 자동차가 가진 실내의 느낌을 스포티지 버전으로 잘 만든 것 같아요. 낮은 등급의 모델인데도 통풍 시트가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고 열선 핸들도 있어요. 이쪽에 거울도 크기가 크게 있어서 여러모로 쓸모가 많을 것 같아요. 이 차는 휘발유 모델이고요. 시동을 걸어볼게요.
가속 페달을 밟을 때 반응 속도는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이랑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는 검정색과 흰색 투톤으로 처리가 되어 있네요. 운전석 창문만 원터치고 나머지 창문들은 다 수동 조작이에요. 그럼 스포티지 더 볼드에 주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들리는 엔진 소리나 그런 건 엄청 작은 것 같고요. 방음도 이 정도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핸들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고 손에 잡았을 때 딱 적당한 사이즈라서 괜찮네요. 까먹을 뻔. 에스유브이인데도 정숙성이 꽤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오디오를 한번 들어볼게요. 베이스가 조금 약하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낮은 등급에 있는 오디오 치고는 나쁘지 않은 편인 것 같아요. 확실히 케이 쓰리보다는 더 잘 나가는 것 같고요. 이 차는 이천 씨씨 휘발유거든요. 그거에 알맞게 잘 나가주는 것 같아요. 에스유브이지만 주행 감각은 승용차에 좀 더 가까운 편인 것 같아요. 고속도로 주행에 있어서도 꽤나 좋을 것 같은 느낌이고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이 이렇게 삐비비 소리가 나요. 그리고 차의 사이즈도 그렇게 크게 느껴지는 편이 아니라서 초보 운전자나 첫 차로도 굉장히 적당할 것 같아요. 아반떼랑 코나급보다는 조금 더 크기가 큰 차를 필요한 사람들이 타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사륜구동 모델도 나오니까 다용도로 쓸모가 많죠. 스포티지는 이천만 원 초반대부터 가격이 시작하는데 기본형 옵션도 그냥 데일리카로 쓰기에 전혀 뭐 하나 빠지는 데가 없는 느낌이에요. 점심시간이어서 밥을 먹고 다시 하겠습니다. 쏘카는 키가 뭐야. 밥도 먹었으니 다시 주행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터보 엔진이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부드럽게 일정하게 나가는 게 특징이고요. 얼마 전에 벤츠 지엘씨 삼백 렌트카 모델을 리뷰를 했는데 그 차는 스마트 키도 없었고요. 뒷자리 의자 시트 조절도 안 됐는데 스포티지는 낮은 등급의 모델이라도 스마트 키가 되고 뒷자리 의자가 각도가 조절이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이 둘이 있는 가정이 패밀리카로 이 차를 써도 크게 좁다는 느낌은 안 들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혼자서 운전하기에도 괜찮은 크기고요. 이천만 원대 초반의 가격대로 가성비가 좋은 게 특징이죠. 엔진이 그렇게 막 빨리 나간다는 느낌은 안 들고요. 오히려 코나의 일 점 육 터보 휘발유 엔진이 더 빠르고 재밌게 느껴져요. 그래도 뭔가 신형 소나타보다는 빨리 나가는 느낌인데요. 그러면 이제부턴 고속도로로 한번 달려볼게요. 제한 속도까지는 답답함이 하나도 없이 잘 나가고 제한 속도를 조금 넘어서면 그때부터 나가는 게 굉장히 더뎌지는 것 같고요. 상당히 부드럽고 승차감이 좋은 그런 특성을 갖고 있고요. 미션도 듀얼 클러치 미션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 오토 미션이 들어있어서 변속이나 그런 승차감에 있어서 조금 더 부드러운 장점이 있죠. 현대에서 나온 투싼과 형제 차량인데요. 디자인만 봤을 때는 투싼이 뭔가 조금 더 커 보이는 것 같고요. 스포티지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처음 공개돼서 지금까지 꾸준히 나오고 있는 기아 자동차의 베스트셀러 중 하나고요. 완성도가 그래도 굉장히 높은 편인 것 같아요. 디자인도 많이 완성도가 잡아졌고 품질도 이 정도 품질이면은 다른 수입차들과 비교해도 그렇게 떨어지는 품질도 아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천만 원 초반대라는 엄청난 가성비를 갖고 있는 게 특징이죠. 오늘 제가 리뷰하면서 사십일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했고요. 평균 연비는 시내 주행을 좀 많이 해서 그런지 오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 오 점 칠 킬로미터의 연비는 저의 운전 습관이고요. 오천이백 킬로미터 동안 이 차에 누적된 연비는 구 점 구 킬로미터예요. 휘발유 이천 씨씨 차가 구 점 구 킬로미터의 연비가 나온다는 건 꽤 좋은 편인 거죠. 네, 윤키의 차알못 리뷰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기아에서 나온 스포티지 더 볼드 모델을 만나봤어요.
스포티지 모델은 거의 삼십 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그 이름을 유지하고 있는 정통성이 있는 모델 중에 하나고요. 일 세대 스포티지 모델은 소프트탑이 달린 오픈카 모델도 있었어요. 그런 일 세대 때의 도전 정신을 살려서 앞으로 나올 스포티지에도 그런 스페셜 버전이 있으면 재밌을 것 같고요. 이 차는 첫 차로도 많이 추천드리고요. 운전하기도 좋고 패밀리카로도 좋아요. 그리고 가격도 이천만 원대 초반으로 아주 가성비가 좋고요. 아마 옵션을 조금 넣으면 이천만 원 후반대가 될 텐데, 그러면 오늘 리뷰한 차보다 훨씬 더 많은 구성이 있으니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윤키의 차알못 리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차로 올게요. 그리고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